이게 내 두 포기 세.
얘는 이건 빼는 거야?
아이, 이거 가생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복판에서 잡아떼지 말고. 엄마처럼 이렇게 이렇게 가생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복판에서 나와.
알아.
이렇게 아주 중간에 놓고.
오, 걸리겠다, 걸리겠다. 예.
아이, 산산이 넣어. 껍데기 벗겨져. 그리고 흙 좀 털어서 깨끗하게 집어서 넣어.
<laughs>
그렇게.
오,
이렇게 이렇게 가생에서 이렇게 하면 복판에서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게. 이야.
이렇게 하는 거는 재밌어. 이걸로 이거.
막 나오네. 막 굴러 나오네, 그냥. 아, 요런 거 딱 맛있겠다.
이렇게 맛있지.
딱 너무 큰 거보다 이렇게 조그만 거 맛있습니다.
컸어야 오래 그래도 감자가.
여기는 없나 보다.
응?
이건 없나 보다.
자, 이렇게 밑에다 이렇게 놓고 파묻어 뿌려야 돼, 이거.
왜?
어?
썩어?
이제 요거 한 포기에서 그거 몇 개 나오면 이제 또 다음 포기로 이렇게 가면 다 나오잖아요.
얼음이야? 오. 우와. 예.
뭐를 찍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걸 찍는 거예요? 나오는 걸 찍는 거예요?
캐는 거 찍는 거잖아. 우와. <laughs> 뭐. 어이, 개미들 뭐 이렇게 많아.
감이. 이거는 짤이에요. 짤이 해놓.